사 학년 이 학기 수학 오 단원 꺾은선 그래프 익힘책 육십오 쪽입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보기 전에 익힘책 육십오 쪽, 육십육 쪽, 육십칠 쪽 해결하고 돌아와 주세요. 같이 해보겠습니다. 슬기네 학교 사 학년 학생들이 가고 싶은 현장 체험학습 장소를 조사한 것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지금 이제 스티커 붙이기로 이제 조사를 한 것 같죠? 일 번 조사한 결과를 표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명수를 정하려면 세보면 되겠죠. 적으려면은 자, 과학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명입니다. 그 다음 방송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명입니다. 수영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명, 열네 명입니다. 박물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명입니다. 미술관 하나, 둘, 셋, 넷, 네 명입니다. 자, 그럼 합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좀 그냥 편하게 해볼게요. 이거 두 개 더하면 삼십이고, 요거 두 개 더하면 오십이고, 요거 두 개 더하면 육십이고, 요거 두 개 더하면 육십육이 되겠네요. 자, 요런 식으로 덧셈 해주면은 표를 완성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으로 가볼게요. 표를 보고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지난 학기에 했었던 곳이죠. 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일단 눈금이 중요합니다. 자, 눈금 지금 한 칸에 몇 명인가요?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에 다섯 명이니까 한 칸에 한 명씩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과학관입니다. 과학관은 열여섯 명이죠. 그러면 열다섯 명에서 한 명 더 해주면 되겠네요. 열다섯 명에서 한 명 더. 네, 요렇게 해주면 되겠죠? 열다섯 명에서 한 명 조금 넘어도 괜찮아요. 열다섯 명에서 한 명 더 요렇게 색칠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 방송국은 스무 명입니다. 스무 명에 맞게 해서 쭉 해주면 되겠습니다. 약간 삐뚤어도 괜찮아요, 여러분. 그 다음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은 열네 명이네요. 열다섯 명에서 한 명 한 칸 모자르게 여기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박물관입니다. 박물관은 열두 명이죠. 열 명에서 두 명 더하면 요렇게 열두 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미술관이죠. 미술관은 네 명이니까 다섯 명에서 한 명 부족하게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자, 막대 그래프는 바로바로 숫자를 비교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많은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현장 체험 학습 장소 바로 볼 수 있어요. 자, 어딘가요? 네, 방송국이죠? 방송국. 자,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면 좋은 점은요. 어, 어떤 것이 제일 많고 어떤 것이 제일 적은지 비교하기가 쉬워요. 물론 우리 표도 금방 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은 항목이 다섯 가지지만 우리가 만약에 스무 가지 중에서 스무 가지 중에서 제일 많은 것, 제일 적은 것을 찾아야 된다면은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그쵸? 하지만 막대 그래프로 그리면 제일 높은 거 하나, 제일 낮은 거 하나 찾는 거는 더 빨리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막대 그래프는 어, 크기를 쉽게 비교해 볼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일 학기 때 배웠던 내용이고요. 자, 육십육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꺾은 선 그래프인데요. 자, 일 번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느 지역의 월별 강수량을 조사하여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자, 위와 같은 그래프를 무슨 그래프라고 하나요? 우리 방금 배웠죠? 네. 꺾은 선 그래프죠. 그 다음 이 번 꺾은 선 그래프의 가로와 세로는 각각 무엇을 나타내나요? 가로와 세로. 네, 가로는 월을 나타내고요. 그쵸? 세로는 강수량을 나타내죠. 네, 세로 눈금 한 칸은 몇 밀리미터를 나타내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단위가 밀리미터예요. 그쵸? 자, 그러면 볼게요. 지금 두 칸이 십 밀리미터예요. 그럼 한 칸은 몇 밀리미터일까요? 네, 그렇죠. 오 단 생각하면 되죠. 오 일은 오, 오 이십, 오 삼십오, 오 사 이십 이런 식으로 한 칸은 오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꺾은 선은 무엇을 나타내나요? 조금 헷갈렸을지도 모르겠는데, 자, 우리가 선생님이 아까 수학 시간에 했을 때 꺾은 선 그래프는 시간이 지났을 때에 변화된 것들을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시간이 지났을 때 늘어났는지 줄어들었는지를 알 수 있어요. 이 꺾은 선 그래프를 봐도 강수량이 이월에 조금 있다가, 이월에 왜요? 이월에 눈이 많이 오잖아요. 그쵸? 그러다가 봄이 될 때 좀 줄어들다가 이제 봄비 오고 이렇게 오, 유월에 또 줄어들었다가 아마 이게 칠, 팔월도 있으면 그때는 또 태풍 오고 장마 오니까 더 커지겠죠. 이런 식으로 변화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꺾은 선은 어, 강수량의 변화를 나타내겠죠. 강수량의 변화, 늘어났는지 줄어들었는지 이거를 알려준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육십칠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수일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월별 기온을 나타낸 막대 그래프와 꺾은 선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인데요. 우리 수학 시간에 배웠던 거 그대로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기온의 변화를 한눈에 알아보기 쉬운 그래프는 어느 것인가요? 네, 변화를 한눈에, 요게 중요해요. 자, 막대 그래프는 비교를 하기 좋아요. 비교. 막대 그래프는 여러 가지를 비교하기 좋아요. 가장 큰 거 뭐예요? 요거. 가장 작은 거 뭐예요? 요거. 요런 식으로. 꺾은 선 그래프는 변화를 보기 좋아요. 요때는 조금 늘었다가 요때는 확 줄어들었구나. 그렇다면은 변화를 한눈에면은 꺾은 선 그래프겠죠? 꺾은 선 그래프고, 꺾은 선 그래프는 변화를 쉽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쉽게 있기 때문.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막대 그래프와 꺾은 선 그래프의 같은 점과 다른 점을 써보세요 라고 하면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가로와 세로가 있다. 그쵸? 그리고 뭐 눈금의 크기, 크기를 조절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오, 쓸 게 많아. 하지만 마지막입니다. 힘내주세요. 자, 다른 점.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는 여러 숫자를 비교하기 좋, 비교하기 좋다. 그쵸? 꺾은 선 그래프는 시간, 시, 에코, 시간에 따라 변화한 양을 어, 시, 보기 쉽다. 이렇게 정해주면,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번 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요 내용인 것 같아요. 꺾은 선 그래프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경우가 많고, 어, 어떤 경우에 표를 막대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는지 혹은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는지를 배워보는 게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요. 익힘책 육십육 쪽, 육십칠 쪽 마무리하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